안녕하세요. 이슈 또 이슈의 정순영입니다. 김무성 대표가 오늘이죠. 일일 모든 일정을 취소를 해서 그 배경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. 오늘 오전 최고위원회부터 시작해서 국군의 날 행사 그리고 부산국제영화제 개막식까지 모두 불참을 했는데요. 오늘 오전 회의에서 원유철 원내대표는 김 대표가 개인적인 사정으로 대신 회의를 진행하겠다라면서 불참 사실을 통보했습니다. 오전 회의에서는 친박계, 또 국군의 날 행사에서는 박근혜 대, 어, 대통령, 부산영화제에서는 문재인 대표의 불편한 자리를 만들지 않기 위한 포석이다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는데요. 김 대표가 불참한 원인에 대해서 또 일각에서는 안심번호 합의와 관련된 여러 가지 둘러싼 친박계와 청와대의 문제들에 대해서 불만을 표출한 것이다라는 분석의 시각도 나오고 있습니다. 김무성 대표는 안심번호 국민공천제와 관련해서 앞으로는 안 참는다라고 선을 그은 바 있었는데요. 친박계와 청와대가 안심번호 국민공천제에 대해서 공세를 펼치고 있는 부분도 역시 왜곡된 주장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김 대표는 유선전화로 하는 부정확한 문제점들을 전부 보완한 것이 바로 안심번호 국민공천제라면서 최고의 정확성을 기할 휴대전화 조사 방법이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. 또 일련의 나를 공격하기 위해서 청와대와 친박계가 틀린 주장을 펼치고 있는 것과 관련해 아주 기가 막힌다라는 표현까지 사용을 했는데요. 이 김무성 대표, 과연 이 총선을 앞두고 잠깐 쉬어가는 타이밍을 둔 것인지 아니면 이 청와대와 친박계에 대해서 또 다른 노림수를 두고 있는 것인지 정치권 안팎의 시선이 모아지고 있습니다.